안녕하십니까, 어프의 배선생입니다. 일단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해는 좋은 일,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희 어프가 2018년을 시작으로 이제 영상을 뭐 정규 어프도 있고 미니 어프도 있지만은 이렇게 시리즈별로 이렇게 딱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. 예를 들면 뭐 야수편, 타자편, 투수편 이렇게 해서 이제 시리즈별로 연습 방법을 이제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. 이제 그리고 첫 번째 주제로는 이제 시리즈를 첫 번째 주제는 이제 볼 그립 잡는 방법입니다. 볼 그립 잡는 방법을 다들 이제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영상으로 제가 다루는 거는 좀 더 세밀하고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다가가도록 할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어프! 안녕하십니까, 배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직구 잡는 방법, 자, 직구 잡는 방법, 뭐 슬라이드 잡는 방법, 커브 잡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게 아니라 직구 포심을 송구를 하는 데 있어서 직구를 뭐 공을 던지는 데 있어서 공을 조금 더 경건하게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방법에 설명을 드리기 위해 저희 사야인의 손을 잠시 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때 자, 밑에 지금 손바닥을 보시면 반창고가 보이시죠? 이 보통 이제 자기가 공을 던졌을 때 좌측으로 휘어간다. 아, 나는 직구를 던지는데 왜 공이 자꾸 커터나 슬라이더식으로 휘어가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그립 잡는 방법의 영상을 유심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보시면 파란 선 보이시죠? 그 커터처럼 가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 면적에, 손가락 면적에 공을 그립을 잡고 있으시다는 거예요. 자, 일단 예를 들어 한번 이 잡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잡았을 때 이쪽 면적에 걸리느냐. 자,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
자, 잡았을 때, 이렇게 잡았을 때 요쪽에 반창고 보이시죠? 지금 여기 반창고가 보이면 내가 지금 공을 삐뚤하게 잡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즉 슬라이더 그립을 잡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지금 여기 이렇게 잡아도 사실 직구처럼 뭐 보편적으로 직구 그립을 잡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. 이렇게 여기가 떠도 직구처럼 잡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, 잘 보시면 이 그립 자체가 옆으로 왼쪽으로 지금 쏠려 있다는, 이쪽으로 쏠려 있다라는 거죠. 이쪽으로 쏠려 있는데 이 반창고가 안 보이게 방향만 이렇게 조금 틀어줘도, 방향을 조금 틀어 잡아주면 이 그립을 위에서 봤을 때 똑바로 이렇게 향하고 있다는 거죠. 그전에는 방향이 이렇게 틀려져 있으니까 옆에가 뜬단 말이에요. 여기 이 부분이 뜨기 때문에 공을 아무리 내가 똑바로 끌고도 공이 슬라이더처럼 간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느끼면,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, 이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이 손가락을 경건하게 잡는 게 포인트인 겁니다. 이 손가락을 지면에 경건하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라는 거죠. 이렇게. 그랬을 때 이 지면에 경건하게 됐을 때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반창고가 거의 지면에 다 붙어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 사이가 아마 유연성이 없으신 분들은 이 사이가 굉장히 찢어지는 듯한 느낌을 처음엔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렇게 받으셔야지 공을 잘 잡으신 겁니다. 일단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, 자, 이건 아니다. 이게 아니다. 별로 차이를 못 느낄 수 있어요. 똑같은 포심 아니야? 하는데 보시면 여기에 지면이 떠 있다라는 거. 여기를 조금 더 왼쪽으로 위에서 보여드리면 왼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조금 틀어서 잡아주시면 정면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 올바르게 잡은 그립입니다. 그렇게 해야지 내가 공을 여기서 긁었을 때, 공을 이렇게 긁었을 때 이 내 내 손가락 면적에 있어서 정확하게 이렇게 끌고 수 있다는 거. 정확하게. 이렇게 조금 틀어져 있으면 끌고도 이렇게 긁히기 때문에 실밥 자체가 회전이 안 좋아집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내가 이거를 정확하게 끓는 이렇게 이 가운데 중지와 밑에 손가락이 딱 경건하게 잡혀야 된다는 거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조금 경건하게 눌러서 잡아주셔야지 공이 안 빠. 이쪽 방향에서 손 모양 이쪽 방향에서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공을 눌러서 잡아주셔야지 정확한 그립이 될 수 있다는 거. 요 점 유의하셔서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조금 영상에 있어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댓글이나 밴드에 가입하셔서 저한테 메시지를 주시면 제가 또 다르게 코멘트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프!